영양이 많은 이 브로콜리를 간단하게 나물로도 해 드시면 별미로 드실 수 있습니다. 이거를 씻으실 때에 물에 식초를 넣든 아니면 소금을 좀 이렇게 풀으셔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씻으세요. 그래야 깨끗하게 잘 씻겨지니까 이렇게 일단 씻어서 너무 크지 않게 잘게 썰으시는 게 좋더라고요. 그냥 먹기 좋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, 여기 줄기 부분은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썰어서 넣으시면 돼요. 끓는 물에 여기도 소금 한 작은 술 정도 이렇게 넣어서 끓으면 넣어서 1분만 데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식혔다가 무칠 겁니다. 양념은 다진 파 1큰술 들어가고요. 다진 마늘은 반 큰술 정도 들어갑니다. 깨소금 작은 스푼으로 하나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국간장도 작은 스푼으로 하나 들어갔습니다. 참기름은 반 큰술 정도. 이 양념에다가 이제 무칠 거니까요. 이렇게 해서 한 김 식힌 다음에 들기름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기름 대신에 들기름 넣으셔도 돼요. 이렇게 샐러드나 이런 것만 해서 드시지 마시고요. 이렇게 나물로도 해서 한번 드셔보시라고 오늘 간단하게.